안녕하세요. 모든 해빛나입니다. 한 일주일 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여주 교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주 교동. 교동은 이제 터미널도, 아니 터미널이래. 여주역도 있고, 그리고 여주대학교 있는 쪽이고요. 이제 저쪽으로 보면은 조금은 먹자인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남돼지집, 모토이시 이렇게 있고요. 제가 오늘 여기로 나온 이유는 저는 전봉동이랑 여주 시내에서 뜨는 콜 잡으려고 나와 있고요. 저는 오늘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를 가지고 나왔고, 지금 메가커피, 메가커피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에서 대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에서 대기하는 이유는 원래 기존에 기사님들 여주역에서 많이 대기를 하셨었어요. 네, 여주역에 있으면 아무래도 가남 가기도 편하고, 이제 여주 시내 가기도 편하고, 전봉동, 점동, 오학동 다 쏠 수 있는 장점이 있어갖고, 이제 여주역이 중간이라고 생각해서 여주역이나 여주 터미널에 많이 계셨는데, 조금 편하게 메가커피가 조금 넓은 데가 생겨가지고 조금 편하게 이쪽에 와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쪽에서 대기를 해보고요. 이쪽에 있으면은 제일 좋은 게 이제 전봉동 콜을 먹을 수 있고, 전봉동에서 뜨는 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여주 시내에서 뜨는 거, 그리고 오학동까지는 무리 없이 갈 수 있다. 그리고 전봉동이랑 여주 시내 거는 그나마 콜이 많이 들어오는 편이다. 그리고 교동도 조금은 만만치 않게 들어오는 편이에요. 콜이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고요. 어, 정말 전봉동을 노릴 거다 하면은 전봉동에 가 계시는 게 낫죠. 당연한 얘기죠, 그거는. 근데 저는 좀 이곳저곳 다 보기 위해서 이쪽에 왔고요. 여기에서 해슬리 나인, 그리고 페럼씨씨, 그리고 다리 건너서 뭐 신라씨씨, 세라지오까지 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차를 가지고 나와서 저는 첫 콜은 차를 그냥 버리는 편이에요. 될 수 있으면. 그리고 오늘 복장은 지금 운동화를 신었고요. 코트 입었고요. 대신에 차 안에 이제 구두랑 다 있기 때문에 저는 첫 콜을 만약에 일반 콜을 잡으면 그냥 운동화 신고 갑니다.
그리고 두 번, 아, 첫 콜이 만약에 법인콜이다. 그럼 그날은 법인 탈 생각으로 그냥 구두를 신고 나갑니다. 어, 저는 첫 콜이 어떠냐, 어떤 거냐에 따라서 조금 복장이나 아니면은 프로그램 만지는 게 조금 달라져요. 뭐 올인원 서비스나 그런 거에 대한 키워드 등록이나 이런 게 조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오늘은 어떤 걸 잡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될 수 있으면 수요일이라서 저는 일반 콜을 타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근데 첫 콜이 만약에 십만 원 큰 거 딱 준다 그러면은 법인콜 타고 나가겠습니다. 아, 오늘 꼭 잡아야 되는데 어제까지 제-, 제가 계속 쉬었어요. 계속 쉬어가지고 어, 제가 지금 삼 번 안양 쪽에 가게자리를 보고 있고 집에서 계속 시장 조사를 하고 있어요. 좀 새롭게 오픈을, 가게 오픈을 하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태라서 조금 일주일 정도 놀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으로 좀 대리를 시작을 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콜 잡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봉동에서 잡고 싶네요. 교동에서 잡으면 더 좋고요. 전봉동에서 잡으면 나중에 차 찾기도 쉽고, 전봉동에서 콜 떠라. 그러면 이따 콜 잡고 다시 올게요.
넘어가요.
예, 예. 일 분 후 도착이라고 돼 있다.
잠깐, 이름이 뭐였죠?
김혜빈.
아, 저 도착했습니다.
아, 김혜빈 나. 아, 예.
네네네네네. 아, 네네. 요거 타시면 됩니다. 아직 한 분 안 오신 거예요? 그냥 가면 될까요? 네. 저 죄송. 저 앞에 차 따라 들어가면 되겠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역삼동에 도착했고요. 여주 전봉동 사계돈 석갈비라는 고깃집이 있어요. 여주 아이씨 근처이고요. 그리고 아울렛 밑에 있고, 거기 아마 어 제가 볼 때 해슬리 나인에서 골프를 치시고 운동하시고 내려와서 식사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로 역삼동에 오셨고요. 저는 역삼동 팔만 육천 원 잡고 왔고요. 제가 먼저 잡고 저희 룸메이트가 그 다음에 이어서 들어오는 콜을 잡았는데 칠만 팔천 원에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그냥 같은 출지, 같은 착지여서 잡고 오겠다고 해서 같이 왔고요. 지금 역삼역 바로 근처에 도착해서 있어요. 어, 초보 기사님들 밖에 나오시면은 이제 콜 잡고 나오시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는 카카오를 키시면은, 카카오 지도를 키시면, 아, 제가 지금 그린이어서 <laughs> 그린이어서 이게 안 뜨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그 근처에 기사님들 나와요. 그러면은 근처 기사님들 많은 데로 가셔가지고 이동하셔가지고 콜을 잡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초보 때는 제가 볼 때 제일 확실하게 콜지로 가는 이동 방향인 것 같아요. 그렇게 가셔야지 그쪽에 콜이 조금 많이 나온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사님들 많은 데는 피하려고 하고요. 아무래도 저는 사람 많은 데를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 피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역삼역 지금 바로 밑에 있으니까는 저는 여기에서 그냥 바로 대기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먹자나 아니면은 유흥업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 또 이쪽에서 이천 잡은 기억이 많고, 어, 제가 조선 팰리스 뒤에 조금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이쪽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본인이 거주했던 지역에 대해서는 좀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역삼동 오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에서 광주, 이천, 여주 가는 방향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광주 잘 안 들어가는데 지금 시간이 어차피 열 시가 안 된 시간이기 때문에 광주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저는 다른 분들이랑 조금 다르게 집에 좀 일찍 들어가야 되는 것도 있고 투잡이기 때문에 좀 바닥을 찍어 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천이나 여주 뜨면은 바로 택시 쏘고 갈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이천 오십 주거든요. 대부분 오십 주는데 이제 법인콜 단가가 칠십, 팔십까지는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주는데 택시비가 이만 원 나온다 그러면은 당연히 갈 이유가 없죠. 네, 오십 주는데 택시비 만 원 정도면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만 원 정도면은 그냥 킥보드 타고 가거나 자전거 타고 가도 되는데 제가 헬멧을 안 가지고 나와서 킥보드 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좀 근처에서 뜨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잡고 조금 이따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넘어가요.
제가 지금 역삼동에서 한 시간 반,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콜을 못 잡고 다 놓쳤습니다. 놓친 게 아니라 단가가 성남 분당이 삼만 원, 대장동만 오만 원 초반에 떴었고요. 그걸 갔어야 됐는데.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매봉역에서 뜬 이천 가는 걸 잡았어요. 잡았는데 피크 시간이어서 그런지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실에 전화해서 빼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한 이 분 정도 지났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상황실에서 고객님한테 먼저 양해 전화를 하고 다시 전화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요. 고객님한테 양해 전화 드리고 그리고 고객센터에 다시 전화를 했더니 되게 상냥하게 또 빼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강남역에 와서 배가 고파서 어, 마침 룸메이트도 콜을 못 잡았다고 해서 여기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어, 훠궈를 먹으러 왔고요. 어, 훠궈 먹으러 왔는데 룸메이트가 빨리 와야 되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저
모든 해빛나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대리 유튜버고요.
아, 진짜요?
네네, 원희님이시죠?
대리 유튜버요?
네네네.
아, 아, 저 알아요.
<laughs> 어떻게 아세요?
그 여자 유튜버
<laughs> 어, 구독하셨어요?
구독이 했죠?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저 핸드폰 지금 고장 나가지고.
<laughs> 아니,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니, 저 지금 유튜브 안 켜, 저
아, 그러면 제가 시간을 삼십 초 드릴게요.
삼십 초요?
<laughs>
잠시만요. 저 했어요. 그 빛, 빛나?
어, 지금 길 가다가 원희님 만났고, 아니, 안 그래도 아까부터 계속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뭐라고요? 아니, 아니, 자,
원희님 유명하잖아요.
저의 투잡 원이.
모든 해빛나.
아니, 모, 모든 애.
투자원이 말고 모든 해빛나. 저도 오늘 구독할게요. <laughs>
이, 이분, 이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분.
모든 해빛나.
아, 모든 애.
<laughs> 네네. 아, 원희님 영상에서도 되게 재밌으신 분인데, 실제로 만나뵈니까.
죄송해요.
사실 예전에 한번 이천인가에서, 네.
저, 저, 저 구독돼 있어요? 아니에요?
어, 방금 한 것 같은데.
구독 중 맞지? 아니, 아니, 이거 돼 있었어요.
<laughs> 네. 구독해주셨네요.
아, 구독자 백오, 백삼십오 명이시면은 한참 열심히.
네. 아, 네. 초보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인사드리고요.
뜬금없. 아, 대리기사님, 아, 생각도 못했네요. 이, 이렇게 갑자기 찍으시면 안 돼요, 근데. 제가 뭐라 할 말이 없어가지고. 근데 하여튼 뭐, 뭐야, 빛나? 모든 빛나? 화이팅!
해빛나, 해빛나.
아, 모든 해 빛나 화이팅!
화이팅!
최고!
네, 감사합니다.
저 지금 콜, 콜 잡아서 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네, 네, 가고, 네, 가고, 네, 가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여주나 이천에서 뵐게요.
아, 사실 안 잡았는데 뭐 하여튼 어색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 자꾸 피하시려고.
뭐 제가 유튜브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빠가지고 요즘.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뒤에 차 조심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네.
넘어가요.
아, 하이디라오 예약을 해놨는데 원희님 만나서, 어, 사실 원희님하고는 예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제가 일명 여주에서 픽업 천사로 <laughs> 별명이 붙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폭스바겐 제타 그래서 저녁에 많이들 픽업 해드렸었어요. 그때 가게가 이제 인천에도 있어가지고 나갈 때마다, 강서나 인천 갈 때마다 기사님들 모아서 무료로 많이 모셔다 드리고 했었죠. 이제 여주에서 계시면은 어차피 못 나가니까 운 좋게 강서 가시는 분 있으면 무료로 집 앞에까지 들-, 모셔다 드리고, 그때 뭐 원희님 말고도 유튜버 하시는 이제 대리기사님들 몇 분 태워서 아마 다들 영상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폭스바겐 제타. 지금은 다른 걸 타고 있는데 아마 그 차만 보시면 다들 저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우선 원희님한테 초보니까 이것저것 여쭤보고 많이 배우고, 또 궁금했던 거, 또 이제 같이 영상 보면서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 그런 거 많이 배우고, 아무래도 저보다 오래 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선배님 선배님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뚜루카를 타러 왔습니다. 자, 반포동 방음 언덕형 공영주차장. 어, 저기 멀리 있었는데 매봉이랑 양재 이쪽에 있었는데 근처에 다행히 하나가 생겼어요. 그래서 뚜루카 타고 집으로 갑니다. 아, 오늘 영상 찍은 게 없는데 한 콜로 다이했어요. 진짜 역삼에서 이렇게 다이할 줄은 몰랐습니다. 오늘 진짜 뭐 단톡방마다 다 죽어라 죽어라 콜이 없다 다들 난리가 났는데, 저 역시도 아, 이상하게 손이 안 가네요. 그리고 제가 요새 사실 좀 대리 정체기예요. 그래서 거의 한 삼 일, 사 일 놀다가 나왔더니 더 못하겠네요. 원래도 콜을 잘 못하는데, 그래서 초보분들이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초보분들이 하는 실수, 초보분들이 잡는 방향 똑같이 하고 있는데 조금씩 발전하겠죠. 아, 우선은 여주 가서 제가 뚜루카 두 가지로 잡는 방법, 그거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가지로 잡는 방법, 뭐가 더 나은지. 저는 우선 오늘 카카오 T로 잡았습니다. 그거는 이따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따 뵐게요.
넘어가요.
여주에 도착했습니다. 뚜루카 타고 왔고요. 제가 자꾸 뚜루카라고 한대요. 그래서 몰랐는데 투루카 타고 왔고요. 제 차가 저를 픽업하러 오고 있습니다. 어, 투루카 두 가지 이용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투루카 앱에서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카카오티 앱에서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개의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우선 장점, 투루카 앱 어플에서 하시면은 어, 한 달에 한 번씩 그 엘지 유 플러스 쓰시는 분 있잖아요. 엘지 유 플러스 어플 말고 엘지 유 플러스 멤버십 어플에서 쿠폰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이거 본인이 아니어도 가족분 하나까지는 되니까는 한 번 등록하는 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 저는 지금 엘지 유 플러스를 안 쓰고 저희 엄마가 엘지 유 플러스를 써요. 그러면 엄마가 엘지 유 플러스 쿠폰을 다운받아서 저한테 주면은 제가 쿠폰 등록을 하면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 퍼센트 할인권을 받아놨고요. 아, 원래 예전에는 오십 퍼센트랑 만 원짜리 쿠폰이 나왔었어요. 근데 점점 바뀌면서 쿠폰이 하나로 바뀌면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뭐 삼십 퍼센트 어디에요? 그냥 어쨌든 삼십 퍼센트 만 원이면은 삼천 원 빠지는 건데, 이제 뭐 성남이나 이쪽에서는 여주 올 때 만 원 정도 나오니까 삼십 퍼센트 빼면은 칠천 원에 집에 오는 거니까 완전 이득이죠. 그렇게 하시는데 뚜루카가 갑자기 또 바뀐 게 있어요. 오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거리 할증 요금이 붙습니다. 거리 할증 요금이 붙는데, 아, 이게 진짜 무시 못해요. 제가 인천에서 왔을 때 거리 할증 요금으로만 어마어마하게 냈거든요. 거리 할증 요금을 안 내고 싶다. 저 오늘도 제가 이제 반포 아이씨 쪽에서 여주 이마트까지 오는데 오십일 분 걸리고 키로수가 육십 몇 킬로 나왔을 거예요. 거의 칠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왔는데, 그러면은 오십 킬로미터 이상이면 이십 킬로미터에 대한 할증 요금이 붙잖아요. 요거 무시 못합니다. 근데 요거를 카카오티에서 예약을 하면 할증 요금이 아예 안 붙습니다. 그렇게 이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나는 쿠폰이 있다, 그리고 좀 거리가 있다 하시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거리 할증 요금이 많이 나오는 곳이면은 뭐 인천이나 이런 곳이면은 당연히 카카오티로 잡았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영상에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그날 제가 투루카 앱으로 잡아서 왔습니다. 어, 이제 좀 멀리에서 뭐 인천에서 여주, 인천에서 아니면 뭐 성남 뭐 이쪽이 오십 킬로미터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카카오티 어플에서 부르시는 게 낫고요. 어, 내가 가는 데가 그렇게 멀지 않고 쿠폰을 쓸 수 있다 라고 하면은 투루카 앱에서, 아니면은 먼데 삼십 퍼센트 정도 쓸 수 있죠. 뭐 오십 분 거리다 그러면은 오늘도 제가 보여드리려고 카카오 티로 잡았는데 원래는 오늘 투루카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삼십 퍼센트 쿠폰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 받으면은 지금 나온 것보다 한 이천 원은 저렴하게 나왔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투루카 이용하시면 되고요. 투루카 이용하실 때 통행료는 이틀 뒤인가 삼 일 뒤에 빠져나가요. 근데 제가 알기로 하이브리드를 타면은 통행료 반값. 그래서 주변에 투루카 찾아보시고 하이브리드 있으면은 그렇게 예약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카카오티 앱에서 예약을 하실 때 수도권끼리만 아니면 서울에만 반납하기 그 창이 있는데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수도권끼리만 반납할 때는 뭐 어디든 반납해도 되지만 서울에만 반납하기 할 때는 만약에 안성을 가야 된다 그러면은 다시 가다가 반납이 안 되니까 서울로 다시 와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거 예약하실 때 진짜 꼭 잘 봐서 그 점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뚜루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더 업그레이드된 내용 있으면은 댓글로 잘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여기에서 퇴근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